한국학중앙연구원의 김동건 연구원이라고 합니다. 매도 일, 일찍 맞는 게 좋은데 이 마지막으로 발표하니까 조금 예, 많이 기다리게 되고 또 긴장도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, 잠깐만요. 예, 어, 지금 국학, 한국학중앙연구원은 어, 좀 아시다시피 뭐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어, 저희 기관에서 진행하는 사업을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어, 정리를 다른 걸 해온 것 같습니다. 지금 말씀드리면은 민족문화 대백과사전, 그 다음에 항토문화 전자대전, 장서각 자료 연구, 그 다음에 한국학 진흥사업 이런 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, 좀 넘어가겠습니다. 저희는, 저는 지금 현재 한국학 자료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현재 사 차까지 진행되어 있는데요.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앞에서 여러, 여러 기관 선생님들께서 발표를 해주셨는데, 어, 이런 그 다양한 다, 자료들을 한 곳에서 검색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총, 어, 지금 서른여섯 개 기관, 백육 개 디비, 총 천팔백만 건의 자료를 검색을 한 번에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 두 번째는 올해 진행한 사업입니다. 그 한국 구비문학 대계라는 어, 디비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저희 플랫폼에서는 가장 많이 화, 활용이 되고 있고 검색이 되고 있는데요. 찾아보니까 이게 계속 이렇게 그 어떤 누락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시 한번 재구축하고 정리해서, 어, 다시 구축하는 사업을 올해 진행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진행하는 사업은요, 어, 한국학 디비 내비게이션이라는 사업입니다. 원래는 저희가 한국학 자료 통합 플랫폼 내에서 여러 기관의 그 자료를 한 번에 다 검색할 수 있어야 되는데, 그러나 이, 어, 이, 이 동국대 학교나 <laughs> 이런 여러 기관들에서는 이제 자료 제공을 좀 거부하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이 자료를, 자료를 뭐 갖고 올 수 없다면, 어, 이로, 일로 가서, 어, 검색하시면 된다 해서 이제 이 한국학 디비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을 올해, 어, 런칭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현재는 대략 한 백, 백이십 개 정도 국내외의 디비를 검색할 수 있고, 내년부터는 한 천여 개 이상, 어, 디비를 검색할 수 있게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. 어, 여러 기관 선생님들께서 많이 오셨는데, 어, 자료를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, 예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디비 내비게이션이나 여러 엑스엠엘 데이터 검색이 잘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